안녕하세요. 투유맘입니다. 오늘도 13쪽 관련된 단어를 가지고 왔어요. 지난번처럼 적진 않아요. 18개 정도 단어가 되는데 같이 한번 하나씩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ploy입니다. Ploy는 trick이란 뜻이죠. Trick이 뭐예요? 여러분, 계략이나 계책, 전략 그런 의미죠. 전략은 strategy에 좀 더 가깝지만 여기는 계책이나 계략 같은 거를 얘기해요. 그래서 the ploy seemed to work. 그 러스티의 전략이 먹혀든 것 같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두 번째는 be knocked out of something 이라고 했는데요. If a quality is knocked out of somebody, they lose that quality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무언가가 또는 무언가가 be knocked out of 하면은 이것을 하면은 이것의 자질을 quality를 없어지는 거죠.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한번 문장을 볼까요? The breath was knocked out of his attacker 이라고 했죠. 그의, 그럼 이건 뭘까요? 그의 그 공격자가 어떤 quality를 잃어버렸어요? Breath. 숨을 잃어버린 거니까 결국 이게 숨이 찬 거죠. 그래서 그 앞에 이렇게 휴 하고 바람 후 하고 그 밑에서 후, 후 하고 <laughs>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후후 하고 소리를 내는 걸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thrash, thrash 하면요. Thrash 하면은 이렇게 to move in a violent wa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몸부림치는 거, 뭐 요동치는 거, 몸부림치다 라는 말이 더 적당하겠네요. 몸부림치다. 그 다음 wriggle. Wriggle 하면 무슨 뜻일까요? Wriggle 하면은 딱 봐도 느낌이 오지 않아요? Wriggle 하면 to twist. 막 옆으로 이렇게 몸을 비트는 거죠. 그래서 예문에 보면은 Rusty managed to wriggle free라고 얘기를 했어요. Managed to, manage to 기억나시나요? 지난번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가까스로 뭐뭐 하다라는 표시였죠. 가까스로 몸을 비틀었다, 비틀어서 자유를 얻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단어가 sprint. Sprint는 to run at full speed over a short distance. 그러니까 되게 짧은 거리를 full speed로 쭉 하고 슉 하고 뛰는 거예요. 전력을 다해서 뛰는 걸 얘기하는 거죠. 짧은 거리를 그걸 스프린트라고 하고요. 그 다음 would rather than은 이건 진짜 중요한 표현이에요. Would rather than A, would rather A than B 하면은 A 하느니 아, B 하느니 차라리 A를 하겠다라는 거죠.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요. Rusty decided he would rather turn and fight. 러스티는 결심했어요. 차라리 A를 하겠다고. 뭐를 해요? Turn and fight. 돌아서서 싸우겠다고. Than B. B 파트는 뭘까요? Than let himself be jumped On again. 자, jump on 하면 달려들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여기서는. 근데 그 스스로에게 달려듦을 다시 당하기보다는 차라리 뒤돌아서 싸우겠다라고 결심을 한 거죠. 자, 그 다음 나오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나온 표현인데요. Skid to a stop 하면은 이렇게 쭉 달리다가 쭉 달리다가 미끄러지듯 쓱 하고 멈추는 거 있죠. 우리 만화에서 장면에 많이 나와요. 이렇게 달리다가 쭉 달리다가 찍 미끄러지면서 멈추는 거예요. 자, 근데 stop 대신에 halt 많이 써요. 그래서 skid to halt 라고 해도 같은 표현이에요. 미끄러지듯 멈추다 라는 표현이죠. 그 다음 pursue 하면은 pursue 하면 추구하다. 여기서는 추구하는 이 들어가면 뭐뭐하는 사람이란 뜻도 있으니까 추구하는 자, 결국 쫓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누구예요? 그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 그 Gray Tom이었죠. 회색 고양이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 다음 shaggy, shaggy 하면은 이건 털이 텁수룩한 이란 뜻이에요. 털이 많은, 털이 텁수룩한 이란 뜻이고요. Sturdy, sturdy는 되게 튼튼한, 견고한 또는 이렇게 몸의 신체랑 같이 쓰면 여기는 sturdy shoulder이라고 나왔거든요. 굉장히 건장한 이란 뜻이죠. 건장한. 그 다음 at full pelt. At full pelt란 표현은요. 여기서 무슨 뜻으로 쓰냐면요. With maximum energy or force. 결국에는 무슨 의미예요? 전력을 다한 거죠. 전력을 다해서 with maximum energy. maximum 에너지나 힘을 가지고 라는 의미로 쓰였으니까요. 그 다음 turn about. Turn about은 대충 짐작이 가실 거예요. Turn 하면 돌다라는 뜻이죠. 근데 빙그를 한 바퀴 도는 건데 여기서는 돌아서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나냐? 반전을 얘기하는 거죠. 반전. Turn about 하면은 a sudden and complete change. 완전한 반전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은 dazed heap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Dazed 하면은 충격을 받아서 되게 멍한, stunned, stunned, stunned 된 상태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heap 하면은 이거는 무더기나 pile 같은 거를 의미해요. Pile, 이렇게. Pile 이 뭐예요? 이렇게 쌓여 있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쌓여 있는 거. 근데 dazed heap, 멍한 pile, 멍한 무더기. 과연 이거는 누구를 비유를 하는 말일까요? 바로 충격을 받아서 멍하게 나가 떨어진 그 러스티의 반격에 대해서 충격을 받아서 멍하게 나가 떨어진 그 Gray Tom을 얘기하는 거죠. Gray Tom. 나중에 이름이 나오죠, 여기. Gray Paw인가요? 나중에 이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gray 회색 고양이를 얘기하는 거죠. 회색 고양이가 깜짝 놀라서 멍하게 이렇게 떨어져 나가서 떨어져 나간 모습을 dazed heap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나중에 이 heap이란 표현은 pile, 무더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먹이를 쌓아놓은 그 무더기도 heap이란 표현으로 나오고요. 다양하게 또 나와요. Stagger, stagger 하면은 비틀거리다, 휘청거리다 라는 뜻이죠. Stagger 하면은 비틀거리다, 휘청거리다. 그 다음 aggression 하면은 이거는 aggressive 아시죠? Aggressive에서 나온 말인데요. Aggression 하면 공격성을 얘기하는 거죠. 공격성. 공격성이 없어졌어요. 그죠? 전혀 공격할 생각이 없었죠. 그 Gray Tom은 조금 같이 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그 Gray Tom이 "Hi there, kitty pet" 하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요. You put up quite a fight for a tame cat, a tame kitty라고 얘기를 하네요. Put up 하면은 to succeed in producing or achieving. 그러니까 뭘 하는 거, 무엇을 생산하거나 아니면은 achieve, 성취하는데 성공적이었다는 거죠. 굉장히 상당히 너 you put up quite a fight. 성공적인 싸움이었어. 여기서 for 되게 중요해요. For 여기서 for 하면은 뭐뭐 치고는 이란 뜻이에요. 뭐 치고는 for a tame kitty. Tame 하면 길들여진 이란 뜻이거든요. 길들여진, 그러니까 집고양이를 얘기하는 거죠. 길들여진 kitty 치고는, 고양이 치고는 너 꽤 성공적으로 싸움을 했어 라고 굉장히 칭찬을 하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가 바로 우리 13쪽 단어였어요. 조금 많고 복잡하긴 했지만 차분히 읽어 내려가면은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복습할게요. 자, ploy, ploy 무슨 뜻이었어요? 네, trick, 뭐 계책, 술책, 계략이란 뜻이었죠. 그 다음 be knocked out of 하면은 그죠? Out of something 하면 그것의 quality를 잃는 거니까 뭐뭇을 잃어버리다 라는 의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 thrash 하면요. Thrash 하면은 to move in a violent way. 지금 몸부림치다, 요동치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 wriggle, wriggle 하면은 뭐였어요? To twist. 이렇게 몸을 비비 꼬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sprint. Sprint는 뭐였어요? Sprint는 full speed로 짧은 거리를 이렇게 달리는 걸 얘기하는 거였죠. 자, would rather than 하면은 than A, than B죠. 이 than 다음에 나오는 행동을 하느니 이걸 하느니 차라리 would rathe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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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하겠다라는 뜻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내가 공격을 다시 당하느니 차라리 뒤돌아서 싸우겠다라는 표현이었어요. 그다음 jump on 하면은 달려들다라는 뜻이었죠. 그죠? 이거 비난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 다음 skid to a stop or halt 하면은 미끄러지듯 멈추다라는 뜻이었죠. 그죠?
그 다음 pursuer 하면은 pursue 하면은 추구하다라는 뜻인데 pursuer 하면은 이렇게 쫓는 자, 추구하는 사람, 쫓는, 여기서는 쫓는 자라는 얘기였어요. 그 다음 shaggy, shaggy 하면 털이 텁수룩한 이란 뜻이었고요. Sturdy, 여기서는 견고한 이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사람 신체가 sturdy 하거나 동물의 신체가 sturdy 하면은 sturdy shoulder 이라고 나왔죠. 건장한 이란 뜻이었어요. 그 다음 at full pelt 하면은 with maximum energy란 뜻이었죠. 아주 강하게 최대의 에너지를 가지고 전력을 다해서란 뜻이었고요. Turn about 하면요. Turn about 하면 반전이란 뜻이었죠. 그 다음 dazed heap 이란 표현이 나왔어요. 여기서는 dazed 하면은 stunned라고 같은 뜻이었죠. 멍한 이란 뜻이었어요. 멍하게 놀라서 충격받아서 멍한 상태인데 멍한 무더기. 이 무더기는 누구를, 진짜 무더기가 아니라 누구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바로 Gray Tom을 얘기하는 거였죠. 회색 고양이를. 자, 그 다음 stagger 하면은 네, 놀라서 이렇게 비틀거리는, 휘청거리면서 걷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put up 하면요. To succeed in producing or achieving, 어떤 건 성공적으로 하다 란 뜻이었죠. 어떤 걸 성취하는데 성공하다 란 뜻이었고요. Tame 하면은 길들여진 이란 뜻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예문으로 you put up quite a fight for a tame kitty라는 예문이 나왔죠. 자, 여기까지가 오, 찢어졌네요. <laughs> 여기까지가 우리 13쪽이었어요. 자, 우리 지금까지 이렇게 13쪽을 해왔는데 13쪽인데 한쪽당 단어가 10개 남짓이었으니까 벌써 한 130개의 표현과 단어를 여러분들이 배운 거예요. 어떠셨나요? 스스로 좀 뿌듯하고 많이 늘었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자, 그러면은 우리 챕터 1이 끝날 때까지 같이 한번 열심히 달려보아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